만약 이 세상의 산들이 단단히 뿌리내린 바위 덩어리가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거대한 생명체였다면 어떠셨을까요? 신의 뜻에 따라 발걸음을 옮기고 그 무게만큼 땅의 지도를 바꿔놓는 그런 존재 말이죠. 그리고 만약 그 거대한 산의 움직임이 아주 평범한 한 인간의 말 한마디에 멈춰섰다면 우리는 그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오늘 저는 바로 그 신비롭고도 경이로운 순천 삼산에 얽힌 전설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하려 합니다. 단순히 흥미로운 옛 이야기를 넘어 우리가 자연을 어떻게 마주하고 존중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는 여정이 될 겁니다. 아주 오랜 옛날, 세상이 지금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을 때 사람들은 산을 그저 굳건한 바위 덩어리로만 여기지 않았습니다. 산은 살아 숨쉬는 존재였고 때로는 신의 의지에 따라 움직이며 세상의 형상을 빚어내는 위대한 힘을 지닌 것으로 믿었죠. 안개가 자욱한 고대 산악지대를 상상해보세요. 웅장한 봉우리들이 마치 잠자는 거인처럼 우뚝 솟아있고 그 아래에서 작은 인간들은 자연의 거대한 섭리 앞에서 한없이 겸허하게 살아가던 시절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순천 땅에는 거신의 산이라 불리던 특별한 산이 있었답니다. 이 산은 단순한 지형이 아니라 그 자체로 신성한 기운을 품고 있었으며 사람들은 이 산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갔죠. 그러던 어느 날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전설 속에서 거대한 힘을 지닌 신이 나타나 그 거신의 산을 마치 가벼운 짐처럼 어깨에 메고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구름 위를 걷는 듯한 압도적인 모습으로 신은 산을 짊어지고 저 멀리 광양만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죠. 이 거대한 움직임은 단순한 지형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고대인들에게 산의 이동은 곧 땅의 기운이 함께 옮겨지는 중대한 사건이었어요. 산맥을 따라 흐르는 신비로운 생명의 기운이 신의 발걸음에 맞춰 출렁이는 듯한 장엄한 광경이었을 겁니다. 상상만으로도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듯한 웅장하고 압도적인 스케일의 사건이었죠. 과연 이 신은 무엇 때문에 이토록 거대한 산을 옮기려 했던 걸까요?
신이 산을 짊어지고 느릿하지만 멈추지 않는 발걸음으로 나아가던 그때였습니다. 마을 어귀의 작은 샘에서 물동이를 이고 집으로 향하던 한 여인이 있었죠. 그녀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여인이었지만 열 달을 꽉 채운 만삭의 몸으로 곧 태어날 아기를 기다리며 조심스럽게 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눈앞에 펼쳐진 믿을 수 없는 광경에 그녀는 그만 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죠. 어깨에 거대한 산을 메고 구름 위를 걷는 듯한 신의 모습이 그녀의 시야에 들어온 겁니다.
그 압도적인 모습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던 여인은 저도 모르게 비명을 내질렀습니다. 어머나! 저게 뭐야? 그녀의 외침이 허공을 가르고 울려 퍼지자 놀랍게도 그 순간 거대한 산을 메고 가던 신의 움직임이 거짓말처럼 멈춰 섰습니다. 모든 것이 순간적으로 정지하는 일촉즉발의 긴장감이 흐르는 순간이었죠. 한 여인의 작은 목소리가 신의 거대한 행위를 멈춰 세웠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놀랍지만 고대 사회의 관습을 들여다보면 그 의미는 더욱 깊어집니다. 당시 사람들은 임신 십 개월의 여인을 부정한 존재로 여기는 경향이 있었죠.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는 신비로운 상태이면서도 동시에 죽음과 삶의 경계에 서 있는 연약한 존재로 인식했던 겁니다. 그렇기에 신성하고 중대한 일에는 그 어떤 개입도 허용되지 않는다는 엄격한 금기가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외침은 신의 거룩한 일을 방해하는 행위가 되고 말았던 것이죠. 그녀의 목소리가 파동처럼 퍼져 신의 영역을 침범하는 순간 고대의 엄격한 질서와 금기가 깨지는 듯한 불길한 기운이 감돌았을 겁니다.
신은 잠시 멈춰선 채 그 여인을 응시했습니다. 이내 신의 얼굴에는 인간의 한계를 이해한 듯한 체념의 빛이 스쳤고 나직이 혀를 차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이 이미 알아보았구나. 신은 더 이상 산을 옮기는 일을 계속할 수 없다고 판단한 듯 쿵소리와 함께 짊어지고 있던 거대한 산을 그 자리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는 바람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죠. 그 거대한 신이 남긴 것은 바로 그 자리에 멈춰선 세 개의 산봉우리, 지금의 순천 삼산이었습니다. 이 전설은 인간의 작은 외침이 신의 거대한 계획을 뒤바꾸는 아이러니를 담고 있습니다. 신의 분노가 아닌 허탈함 속에 남겨진 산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고대인들의 깊은 세계관과 자연에 대한 겸허한 태도를 끊임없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신은 그렇게 허탈한 표정으로 사라졌지만 그 자리에 멈춰선 산은 우리에게 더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대체 왜 하필 한 여인의, 그것도 임신한 여인의 외침이 신의 거대한 계획을 멈추게 했을까요? 이 전설은 단순히 흥미로운 옛 이야기를 넘어 고대인들이 자연과 신, 그리고 인간의 관계를 어떻게 이해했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실마리를 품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산은 그저 돌과 흙으로 이루어진 존재가 아니었죠. 살아 숨쉬는 생명체이자 신의 의지가 깃든 함부로 범접할 수 없는 신성한 영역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그 신성한 영역에 간섭하거나 방해해서는 안 되는 존재였고요. 특히 당시 사회에서는 임신 십 개월의 여인을 부정한 존재로 여기는 엄격한 금기가 존재했다고 합니다. 생명의 탄생을 목전에 둔 그 순간이 오히려 정화되지 않은 신성한 질서와는 다소 거리가 있다고 보았던 것이죠. 바로 이 지점이 신과 인간의 경계, 그리고 인간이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여인의 목소리가 고요한 새벽 공기를 가르고 신에게 닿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비명이 아니었을 겁니다. 오랜 시간 이어져 온 고대의 질서가 흔들리고 신성한 영역이 인간의 말 한마디로 침범당하는 일대 사건이었던 거죠. 마치 깨지기 쉬운 유리잔처럼 그 섬세하고도 엄격한 균형이 깨져버린 겁니다. 신이 혀를 차며 인간이 이미 알아보았구나 라고 말한 것은 단순히 인간에게 들켰다는 허탈함을 넘어섰을 겁니다. 아마도 인간의 개입으로 인해 더 이상 신성한 작업이 지속될 수 없게 된 거스를 수 없는 운명 같은 것을 깨달은 체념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신의 계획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멈춰섰고 자연은 그 인간의 외침에 반응하여 영원히 그 자리에 머물게 된 것이죠. 마치 거대한 자연의 섭리가 인간의 작은 목소리에 의해 방향을 틀게 된 것처럼 말입니다. 이 전설은 인간의 존재와 말이 자연과 신의 질서에 얼마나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지 경외감과 동시에 한편으로는 그로 인해 잃어버린 것에 대한 아쉬움을 동시에 느끼게 합니다. 이런 물리적인 흔적뿐만 아니라 이 전설은 순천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깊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그들에게 산은 정복의 대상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이자 존경해야 할 어른 같은 존재인 것이죠. 전설 속 신이 보여준 것은 단순히 인간에 대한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인간의 한계를 이해한 허탈함과 체념이었죠. 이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자연은 결코 인간의 소유물이 아니라는 것을요. 우리는 그저 자연의 일부로서 잠시 이 땅을 빌려 살아가는 존재일 뿐이라는 겸손한 태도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순천 사람들은 지금도 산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개발을 하더라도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지 않으려 노력하고 산이 주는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이 전설은 고대인들이 자연을 얼마나 경외하고 존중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들은 산을 옮기던 신의 이야기를 통해 인간이 자연 앞에서 얼마나 겸손해야 하는지를 깨달았던 것이겠죠. 오늘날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평범한 풍경 속에 이처럼 깊은 의미와 지혜가 숨어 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순천 지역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산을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정감 있는 속담이 전해져 내려온다고 합니다. 마치 산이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듯 혹은 산의 거룩한 심기를 거스르지 말라는 듯한 이 말 속에는 고대인들이 자연을 대했던 깊은 경외심이 오롯이 담겨 있죠. 이 속담은 전설 속에서 한 여인의 작은 외침이 거대한 신의 뜻을 멈춰 세웠던 그 극적인 순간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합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 한마디가 지닌 무게와 광활한 자연 앞에서 인간의 언어가 가질 수 있는 놀라운 영향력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게 하는 건 아닐까요? 더욱 신비롭고 소름 돋는 것은 바로 순천 삼산의 실제 지형이랍니다.
만약 여러분이 항공사진이나 드론 영상으로 삼산의 능선을 자세히 살펴보신다면 마치 거대한 존재가 산을 옮기던 도중 갑작스럽게 그 자리에 멈춰서서 내려놓은 듯한 기묘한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능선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다 말고 마치 누군가가 칼로 싹둑 잘라낸 것처럼 혹은 무언가에 놀라 산을 들고 가다 급히 내려놓은 것처럼 뚝 끊긴 듯한 독특한 형태를 보인다는 것이죠. 이러한 지형적 특성은 전설 속 신이 산을 옮기다 멈춰서서 그 자리에 산을 내려놓았다는 이야기에 설명할 수 없는 현실감을 더해줍니다. 현대 과학으로서는 명확하게 설명하기 어려운 이 기이한 지형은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아득한 옛날 거인의 손길이 닿았던 생생한 흔적인 걸까요? 이처럼 우리는 눈앞에 펼쳐진 평범한 풍경 속에서도 아득한 전설의 숨결을 생생하게 느끼게 됩니다. 오랜 세월이 강물처럼 흘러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날 멈춰선 삼산은 여전히 그 자리에 굳건히 서서 순천 사람들의 삶과 역사를 묵묵히 지켜보고 있는 것이죠. 마치 전설 속 신이 남긴 거대한 질문처럼 순천 삼산은 우리에게 자연과의 관계를 끊임없이 되묻는 살아있는 증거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제 산이 걸어다니던 신비로운 시대는 분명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 전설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만큼은 여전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커다란 울림을 선사합니다. 무분별한 개발과 환경 파괴로 인해 자연의 소중한 균형이 위협받는 이 시대에 순천 삼산의 전설은 우리에게 겸손과 존중이라는 더없이 귀한 지혜를 다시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자연은 결코 인간이 마음대로 정복하고 소유할 대상이 아니라 함께 공존하며 보듬어야 할 소중한 생명체라는 것을요. 우리는 단지 이 아름다운 땅을 잠시 빌려 살아가는 존재로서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지 않고 조화롭게 살아가야 한다는 고대인들의 깊은 가르침을 지금 다시 한번 마음 깊이 되새겨야 할 때입니다. 그날 한 여인의 작은 외침 하나로 멈춰선 산은 이제 단순한 지형을 넘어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살아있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순천 삼산은 오늘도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며 인간과 자연의 엄숙한 경계, 그리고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할 겸손의 미덕을 조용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 주변의 평범해 보이는 풍경 속에도 이처럼 깊은 의미와 고대인들의 지혜, 그리고 자연에 대한 경외감이 담긴 이야기가 숨쉬고 있습니다.